안녕하십니까? 영상으로 리뷰하는 다있구만입니다. 여러분, 혹시 부산에서 활어회와 대게를 가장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알고 계신가요? 크게 어려울 건 없습니다. 민락동 대게 맛집 대영 횟집을 방문하면 해결되는데요. 광안리 대영 횟집을 찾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만약 여러분이 광안리 해수욕장에 계시다면 민락 더마켓 해안가에서 광안해수월드 방면으로 도보 5분이면 대영 횟집에 도착. 카페젤라테리아 뒤 수변공원 공영주차장 바로 옆 삼바다을센터 건물 7층이 바로 여러분이 찾아 나선 민락동 대게 맛집 대영 횟집입니다. 혹은 지금 계신 곳이 민락 수변공원 근처이시라고요? 그렇다면 구 미월드 놀이동산 길 건너편 사거리에 우측 방향 수변공원 공영주차장 쪽으로 이동하시길 바랍니다. 그 바로 옆 삼바다을센터 7층이 바로 여러분의 목적지 대영 횟집입니다. 그럼 여기서 누군가 물어보시겠죠? 나는 광안리 해수욕장이나 민락수변공원이 아닌 곳에서 출발한다고. 네, 당연히 알려드려야죠. 자차로 오신다면 내비 찍고 오시면 될 것 같고, 버스면 83-1이나 108번 버스를 이용하여 민락수변 공원역에서 하차. 그렇게 하차 후 도보로 8분이면 이제 여러분들은 가장 확실하게 부산에서 대게 활어회를 즐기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어떤가요? 정말 쉽죠? 혹시 보다 자세한 이벤트 정보나 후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확인 부탁드려요. 이상 영상으로 리뷰하는 다있구만이었습니다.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